It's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어, 반갑습니다.
We've come a long way from where we began.
잠깐 이 곡 좀 듣고 가실까요? 어, 분노의 질주 폴 워커 배우 아시죠?
Oh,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추모곡 See You Again. 네.
When I see you.
어, 국고처 끝나고 국고처 끝나고 지금 이제 내려가는 길인데요.
Damn, who knew? All the planes we flew, the things we've been through, and I'll be standing right here talking to you about another path.
라디오에서 나오는 건데 이 곡 듣고 잠깐 얘기하고. 예. 네.
I know we love to hit the road and laugh, but something told me that it wouldn't last. Had to switch up, look at things different, see the bigger picture.
아, 그거는 안 돼요. 저쪽하고 이쪽이랑 좀 달라서.
Those were the days, hard work forever pays.
어, 그건 해지하고 이쪽은 따로 하셔야 돼요.
Now I see you in a better place. See you in a better place. Uh. How can we not talk about family when family's all that we got?
잠깐 한번 들어보시죠, 여러분들.
Everything I went through, you were standing there by my side. And now you gonna be with me for the last ride.
It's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I see you again.
We've come a long way from where we began.
Yeah, we came a long way. You know, we started.
Oh, I'll tell you all about it when I see you again.
Let me tell you.
When I see you again.
First you both go out your way and the vibe is feeling strong. And what's small turn to a friendship, a friendship turn to a bond, and that bond will never be broken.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오늘, 어, 사실 다음 주에는 연휴가 좀 있어요.
The love will never get lost. And where brotherhood come first, then the line will never be crossed.
그래서 국고처 방송이, 어, 다음 주 저는 쉴 것 같아요.
Established it on our own when that line had to be drawn, and that line is what we reach.
그래서, 어, 그 국고처 끝나고 진행하는 저 뭡니까?
So remember me when I'm gone. How can we not
어, 드라이빙 토크도 다음 주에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좀 전에 주말 주식반상회를 했거든요. 그거는, 어, 보실 분들은, 어, 검색창에서 와우넷 이현상이라고 치시면 그 와우넷 녹화 방송이 있어요. 주말 주식반상회. 어, 그거를 다시 보시면 됩니다. 예, 와우넷 아이디 로그인 하시고, 뭐 무료니까요. 어, 음, 어, 저 피비알? 어, 잠깐 질문 주셨네. 저 피비알. 어, 이번 주, 다음 주죠? 예, 이십육 일 저 피비알 그 기업 value 프로그램, 어, 프로그램, 예, 어, 공개가 되는데, 사실 기대감 가지고 먼저 좀 올라왔죠. 세제 혜택 많이 주고, 자사주 소각하고, 뭐 배당 많이 준 거 세제 혜택 주고, 뭐, 어, 뭐 이런저런 내용이 있는데, 사실 시장에 많이, 예, 노출이 돼 있는 내용이고, 어, 그동안 많이 기대감 반영했기 때문에 지난주부터는 차익을 좀 하시라는 의견을 드렸잖아요. 예, 저는 별로 이렇게 지금은 거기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재료 가치가 벌써 한 이 주, 삼 주 이렇게 반영한 거기 때문에, 네. 어, 일단 어느 정도, 어, 뭐 이런 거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뭐 약간 이런 격이 되는 것이죠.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오늘 국고처에서, 어, 엔비디아 얘기를 뭐 당연히 좀 했습니다.
수양 씨의 직선적인 취향이 담긴 두 곡, 그리고 분노의 질주의 에스칼라파, 찰리 푸스가 함께한 See You Again까지 들으셨습니다.
뭐 제가 백십 달러 부근에서 이십이 년도 장기 투자 의견을 드리고 벌써 팔백 달러인데, 아, 정말 이번 주 뭐 장난 아닙니다.
수양 씨 정말 딕션이 좋죠?
근데 이제 엔비디아가 시장을 끌고, 끌고 있는 것이죠, 사실은.
영어 할 때도 한국어도 말도 조근조근 참 이쁘게 하잖아요.
근데, 음, 이, 어, 지난 목요일처럼 출발하고 나서 그때처럼 주가가 폭등할 거냐.
그렇게 함께 이제 친할 수 있는 기회는 개인적으로는 없었는데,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조금 이제 주춤거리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 성경 공부팀도 갔고 또 연예인,
그리고 주말 영상에서 또 오늘 국고처에서도 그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제약바이오 얘기를 제일 많이 했습니다.
기독교 연예인 모임도 같이 해서 이스라엘 여행도 같이 갔다 오고, 또 얼마 전에 제가 목사 다니는 곳에 노래 좀 있다는데 불러달라고 바로 와서 노래를 불러주셨어요.
어, 제약바이오 전성시대 얘기를 했었고, 제약바이오 전성시대가 올 것이다. 뭐 사실 많이 그런, 어, 대장주가 하나 나타나야 되는데, 이번에 알테오젠이 이제 나타난 것이죠.
이렇게 슬쩍슬쩍 옆에서 지켜보는데 진짜
알테오젠이, 에, 키트루다 에스씨 독점으로, 그죠? 머크와, 어, 계약을 하면서, 물론 이전에 있던 게 확정이 돼서 이제 아마, 어, 이제 나오게 된 건데, 음, 뭐 현대차증권이 뭐 목표가 삼십만 원 불렀다.
매력이 있으세요. 섣불리 다가가기도 그렇지만 매력 있으시더라고요. 약간 나이와 관계없는 조카미가 있어요.
그죠?
조카.
어, 뭐 상당히 뭐 좋은 내용입니다. 추가적으로 기술 수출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있을 것이고, 또, 어, 뭐 현금으로 굉장히 좋아질 것이고, 수급도 붙을 것이고, 어찌됐든 알테오젠 기준은 십이만 원 안 깨지는 선에서는, 아, 그럼 알테오젠 뒤를 이을 종목군들이 뭐야, 막 이렇게 찾겠죠. 그죠? 음. 어, 아, 우리 저기, 어, 운전해 주시는, 어? 예, 우리 노 실장님, 예, 네, 운전하고 계십니다. 예, 저는, 네, 보조석에 앉아 있고요. 예, 저는 운전하지 않습니다. 예, 이게 이렇게 보면은 반대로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주말에 또 이번 주에는 유튜브 영상을 두 개 올려드렸어요. 하나는 HLB 후속이 될 만한 종목들과 지금 저희가 제약바이오에서 집중하고 있는 애들, 그리고 알테오젠도 더 갈 거라고 그랬죠. 그리고, 어, HLB 후속으로 또 끼 있는 종목들 중에서는 메드팩토 같은 것도 좀 얘기해 드렸었고, 그죠? 어, 그리고 그 주말 영상에 Spectacular 이십 공기, 어, 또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오늘 국고처에서 어, 나머지 종목들 얘기해 드렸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아마 그 기존에 작년부터 우리가 했던 제약바이오 어, 라인에서 소리 잘 들리시죠, 여러분들? 안 들리시나? 작년부터 했던 알테오젠, 한올바이오파마, 레고켐바이오, 셀트리온 라인도 다시 오르겠죠. 셀트리온제약, 한미약품도 있을 것이고, 그죠? HLB, HLB 우리 삼만 원에 시작해서 제가 십만 원 이상 모은다라고 말씀드렸고, 어, HLB 키즈들도 뭐 거기 따라서 뭐 매매도 하실 수 있겠죠. 어, 그 다음에 메드팩토 바닥 잡아드렸고, 어, 그죠? 그 다음에, 어, 에이비엘바이오, 오늘 방송에 또 오스코텍, 그죠? 예, 이런 것도 좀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어, 뭡니까? 예. 어, 알테오젠은 에스씨, 그러니까 정맥 주사를 피하 주사로 어, 전환하는 플랫폼이죠. 에스씨, 레고캠, 에이디씨, 에이디씨 플랫폼. 어, 그 다음 한올바이오파마, 어, 자가면역 치료, HLB 간암 치료제. 뭐 리보세라닙은 오월이 에프디에이 승인 여부가 결정나는 건 그거니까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어요. 그리고 가능성도 상당히 좀 있고, 그죠? 예. 어, 아, 후속주는 공개하지도 않은 후속주가 아직 있죠. 어, 예. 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그리고, 음, 또 뭐 얘기해줬지? 어, 오늘 또 이중항체 에이비엘바이오 의견도 좀 드렸고, 그 다음에, 어, 폐암 치료제, 비소세, 어, 그, 비소세포, 어, 저, 폐암, 어, 관련해서, 폐암 치료제 관련해서, 오스코텍, 어, 예. 음, 이거는 경쟁약이 이미 지난주에 에프디에이 일 차 치료제 승인을 받았어요. 그래서 더, 좀 더 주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제가 그 엔비디아 젠슨 황이, 음, 저, 씨이에스 가지 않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갔다. 어, 거기에 파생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예. 그쪽에 투자를 하죠, 지금.
그렇죠? 예. 이거는, 어, 미국 주식도 그들이 또 투자한 회사들이 있어요. 예. 에이아이, 에이아이와 엮여가지고 바이오 쪽에. 그리고 한국 주식도 거기에, 에, 같이 움직일 만한 종목군들도 있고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좀 작업을 좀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예. 그래서 제 Spectacular 이십, 그러니까 Magnificent Seven처럼 올해 정말 근사하고 멋지게 한번 좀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이십 개 종목을 선정을 했지 않습니까? 오늘 국고처에서는 열 개를 공개했습니다. 음, 나머지 열 개는 천천히, 예, 순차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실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런 거예요. 뭐냐면, 음, 제가 오늘 국고처에서 천하 삼분지기 얘기를 했거든요. 최근 시장이 한 세 그룹 정도 나눴죠. 하나는 저 피비알 쪽이 있었고, 또 하나는, 어, 저 차세대 반도체 쪽이. 저 피비알 주들이 그동안 많이 올랐었다. 차세대 반도체, 반도체 관련 종목도 많이 올랐습니다. 그거 지금 따라가기 쉽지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러면 앞으로 좀 신선하게 올 한해 좀 길게 갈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냐. 온다니까요. 예, 전성시대가 옵니다. 뭔가 승부가 필요하고 승부를 보고 싶은 분들은 아직도 물속에 가라앉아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물론 이상한 걸 고르면 안 돼. 어? 예. 그죠? 어, 그래서, 어, 거기서 승부를 볼 수 있다. 음? 네. 잘 기억을 해 두십시오. 예. 오늘 드라이빙 토크하는 이유는 다음 주에는 국고처 방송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제가 국고처 끝나고 주말 주식 반상회 하고 이렇게 집에 내려가는 길에, 어, 이런 주말 주식 반상회 영상, 영상도 찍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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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드라이빙 토크도 하고 하는데요. 음, 다음 주에는 좀 힘들 것 같아서. 예. 자, 한 번 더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제약바이오의 전성시대가 온다. 온다. 예. 잘 기억해 두시고 기회를 잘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시죠. 예. 아유, 오늘 너무 많이 아침부터 떠들었더니 <laughs> 제가 보통 이제 토요일 날 아침 방송국에 서 생방송, 우리 토요일 국고처 방송이 아홉 시에 생방이 시작이 돼요. 그리고 토요일 날 저녁 일곱 시에 재방이 나가고, 일요일 날 아침 아홉 시에 또 재방이 나갑니다. 그리고 일요일 날 아침, 아니, 저녁 일곱 시에 또 재방이 나갑니다. 그래서 주말 사방이 나갑니다. 에, 토요일, 어, 오전 아홉 시에 생방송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그거 끝나고 와우넷에서 주말 주식반상회라는 거를 해요. 오늘은 또 어마어마해. 오늘 뭐 천 명 가까이 오셨어. <laughs> 예. 어, 그리고 이제 집에 내려가면서 드라이빙토크 이거를 간단하게 하는데, 그죠? 어, 네, 개미들은 아무도 관심 없죠. 그죠? 개인 투자들 아무, 제가 얘기할 때는 정말 관심 없, 막 HLB 삼만 원 하고 막 작년 십일월 할 때는 정말 아무도 안 건드리고 막, 그죠? 기회들이 옵니다, 여러분들. 예, 그죠? 기회들이 옵니다. 알테오젠 작년 칠, 팔월에 삼만 원대, 어? 중반, 뭐, 여기서도 뭐 아무도, 그죠? 예. 근데 그렇게 되잖아요. 기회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우, 좀 쉬-, 힘들어가지고. <laughs> 네, 좀 쉬어야겠습니다. 예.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요. 어, 말씀드린 거 고민을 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자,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네.